이십 세기 초 전 세계를 들쑤시고 식민지화하며 얻은 막대한 부로 배부르게 먹고 살던 나라 영국. 그 악마 같은 약탈자의 모습을 신사라는 껍데기로 포장해왔던 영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옆나라 독일은 더 가관입니다. Made in Munich가 아닌 Made in Germany의 자부심으로 버티던 이 제조 대국이 지금 사상 초유의 구조조정 한파에 떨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의 심장부가 멈춰서면서 협력사들까지 줄줄이 도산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기회의 땅이었던 유럽이 이제는 청년들이 가장 먼저 탈출하고 싶은 지옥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거대 제국들을 무너뜨린 걸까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왜 이 거대한 두 제국이 한꺼번에 흔들리는 걸까요? 먼저 영국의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이건 명백한 성장 엔진의 완전한 고장입니다. 이십 세기 초까지 전 세계를 들쑤시며 식민지를 약탈해 부를 쌓았던 영국은 이제 그 약탈한 자본으로 금융 서비스업에만 올인하는 기형적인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냐고요? 겉보기엔 여전히 화려한 금융 선진국 같지만 속은 텅 비어버렸습니다. 안정적인 중산층을 떠받치던 제조업이 무너지면서 고임금 전문직과 저임금 서비스직만 남는 극단적인 양극화가 굳어진 거죠. 이건 마치 평생 부모님 유산으로 이자놀이만 하던 집안이 갑자기 금리가 오르고 물가가 뛰자 당장 오늘 저녁 먹을 쌀값이 없어 쩔쩔매는 꼴입니다. 브렉시트로 수입 물가는 폭등하고 파운드화는 약세를 면치 못하는데 청년들은 월급 사백이십만 원 받아봤자 월세 내면 끝이라며 고국을 등지고 있습니다. 신사의 품격이요? 배고픈 신사에게 남은 건 이제 탈출뿐입니다. 그런데 영국의 이웃나라, 기술의 상징 독일은 또 다른 의미에서 처참합니다. 영국이 약탈의 유산을 다 써버려 망하고 있다면 독일은 기술 자만심이라는 대어체에 걸려 무너지고 있습니다. 독일 경제의 젖줄인 자동차 산업을 보십시오. 독일은 지난 팔 년 동안 중국을 최대 수출국으로 삼아 호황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독이 든 성배였습니다. 독일이 우리는 정밀 기계공학 세계 일 위라며 샴페인을 터뜨리는 동안 중국은 독일 기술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더니 이제는 아예 독일 안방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작년 독일로 수입된 전기차 오 대 중 이 대가 중국산이라는 사실, 이게 마이스터의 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영국이 부모님 유산을 탕진한 집안이라면 독일은 자기 기술만 믿고 공부 안 하다가 제자한테 일 등 뺏긴 노선생과 같습니다. 에너지 가격 폭등으로 철강, 화학 같은 기초 체력은 이미 바닥났고 디지털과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지 못한 독일의 제조 시스템은 이제 거대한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영국의 양극화와 인재 유출, 그리고 독일의 중국 의존증과 산업 노후화, 이 두 가지 재앙을 섞어 놓으면 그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모습이 됩니다.
제조업 비중 이십칠 퍼센트인 우리나라가 독일처럼 기술 전환에 늦어지고 영국처럼 주거비 폭등으로 청년들이 희망을 잃는다면 독일의 위기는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구체적이고 치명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우리는 과연 저 침몰하는 유럽의 거함들과 다른 길을 갈 수 있을까요? 프랑스는 지금 청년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청년 실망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기가 막힙니다. 기성세대가 쟁취한 강력한 노동권과 복지 혜택이 역설적으로 신규 진입자인 청년들에게는 거대한 장벽이 되어버린 겁니다. 한번 고용하면 해고가 불가능한 구조이다 보니 기업들은 아예 청년을 뽑지 않거나 단기 계약직으로만 연명하게 하죠. 이건 마치 먼저 식당에 들어온 손님들이 문을 걸어 잠그고 남은 음식을 다 먹어치우는 동안 밖에서 줄을 선 손님들은 굶주림에 지쳐 발길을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프랑스 특유의 높은 세금과 복지 비용은 기업들의 혁신 의지를 꺾어버렸습니다. 영국이 유산 탕진으로 망하고 독일이 제자에게 밀린 스승으로 무너지고 있다면 프랑스는 나눠 먹을 파이는 줄어드는데 숟가락만 지키려는 싸움 때문에 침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독일의 속사정부터 깊숙이 들여다봅시다. 독일이 왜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무너졌을까요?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중국이라는 대어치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정밀 기계공학 세계 일 위라며 샴페인을 터뜨렸습니다. 독일 수출의 절반이 중국 덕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중국 시장에 목매달았죠. 그런데 이게 바로 독이 든 성배였습니다. 독일이 자만심에 빠져 디지털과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무시하고 있을 때 중국은 독일의 기술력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였습니다. 결과는 참혹합니다. 이제는 거꾸로 중국산 전기차가 독일 안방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독일 전기차 오 대 중 이 대가 중국산이라는 통계, 이건 마이스터의 나라 독일로서는 사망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이건 마치 평생 정성껏 기술을 가르쳐준 제자가 스승의 가게 바로 옆에 훨씬 싸고 성능 좋은 대형 마트를 차려버린 꼴입니다. 그럼 프랑스는 좀 다를까요? 프랑스는 나눠 먹을 파이는 줄어드는데 숟가락만 지키려는 싸움 때문에 침몰하고 있습니다. 기성세대가 쟁취한 철밥통 같은 노동권과 복지 혜택이 이제 막 사회에 나오려는 청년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이 되었습니다. 한번 고용하면 해고가 사실상 불가능하니 기업들은 아예 채용을 포기했습니다. 청년 실업률 이십 퍼센트, 이건 숫자가 아니라 한 세대의 절망입니다. 먼저 식당에 들어온 손님들이 문을 걸어 잠그고 남은 음식을 다 먹어치우는 동안 밖에서 줄을 선 손님들은 굶주림에 지쳐 발길을 돌리는 비극이 매일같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영국은 어떻습니까? 제조업이라는 실물 경제의 뿌리가 뽑힌 자리에 금융이라는 거품만 키워왔습니다. 브렉시트라는 자충수를 두자마자 그 거품이 터지면서 주거비와 물가가 폭등했습니다. 월급 사백이십만 원 받아봤자 월세 내면 끝이라며 의사와 아이티 전문가들이 고국을 등지는 인재 대탈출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면서 등골이 서늘해질까요?
영국의 인재 유출, 독일의 제조업 붕괴, 프랑스의 세대 갈등. 이 세 가지 재앙을 믹스기에 넣고 돌리면 소름 끼치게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이 나옵니다. 한번 따져볼까요? 독일처럼 우리도 제조업 비중이 지디피의 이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독일 이십 퍼센트보다 더 높죠. 중국이 우리 기술을 추월하며 우리 시장을 위협하는 속도는 독일보다 빠릅니다. 그리고 프랑스처럼 우리도 기성세대의 기득권과 경직된 노동시장 때문에 청년들이 공무원 시험이나 의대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또 영국처럼 우리도 미친 주거비 때문에 청년들이 결혼을 포기하고 이제는 아예 한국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여기에 인구 고령화 속도는 독일이나 프랑스보다 우리가 훨씬 더 빠릅니다. 지금 유럽에서 들려오는 이 비명 소리는 단순히 먼 나라의 불행이 아니라 혁신의 골든타임을 놓치고 과거의 성공 방정식에만 매달리는 국가가 치러야 할 미래의 청구서와 같습니다. 독일의 위기는 남의 나라 강 건너 불구경이 아닙니다. 산업 전환의 과정에서 방향을 잃고 멈춰서 있는 유럽의 거함들. 그들의 몰락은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구체적이고 치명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 침몰하는 궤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유럽식 몰락의 궤도에 이미 진입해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이십 세기 산업화의 정점에 서 있던 유럽 강대국들이 이천이십육 년 현재 왜 청년들이 떠나고 산업이 해체되는 비극을 맞이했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유럽의 비명이 우리에겐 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오천선을 돌파하며 축배를 터뜨리고 있죠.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그 화려한 전광판 숫자에 속지 마십시오. 지금의 코스피 오천은 침몰하는 거대 함선의 갑판 위에서 벌어지는 십 퍼센트 대기업들만의 화려한 파티일 뿐입니다. 그 화려한 조명 아래 우리 사회의 구십 퍼센트를 지탱하는 서민들과 청년들은 주거비와 물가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소멸해가고 있습니다. 영국 청년들이 십팔만 명이나 떠난 이유, 독일의 월세가 사십 퍼센트 폭등한 이유, 프랑스의 청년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를 찍은 이유, 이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십 퍼센트의 대기업들은 천문학적인 이익을 내며 세계 시장을 호령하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삶은 그 낙수 효과를 체감하기는커녕 각자 도생의 전쟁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제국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균열에서부터 무너집니다. 지금 유럽의 세거인이 보여주는 모습은 어, 혁신을 멈추고 기득권의 숟가락만 지키려 할 때, 그리고 부의 편중이 임계점을 넘었을 때 국가라는 시스템이 어떻게 스스로를 파괴하는지 보여주는 가장 잔인한 증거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오천이든 만이든 그 나라를 살아가는 청년들이 고국을 등지고 서민들이 자식 낳기를 포기한다면 그 국가는 이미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과연 이 침몰의 궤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 역시 십 퍼센트의 화려한 파티에 취해 구십 퍼센트가 소멸해가는 소리 없는 아우성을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우리 사회의 미래에 대한 묵직한 질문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통쾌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